네, 오늘 조문근 밴드 나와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조문근 밴드입니다.
반갑습니다.
개인기 준비한 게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걸 보여주실 건가요?
어, 그냥 일단은 기본적으로 네, 이 친구의 그 비트박스를
기본적으로. 어.
푸흐하 흐하 으하 하하 으하 으하 요거를 하시면 됩니다.
아. 오, 다른 멤버분들은 없고요.
아, 다른 멤버분들도 개인기가 하나씩 다 있습니다.
네. 하나씩 다 있으니까
예.
유해진 씨의 타짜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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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가 말이지 그냥.
이게 이렇게 이렇게 안 떨어지냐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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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피가 말이지 그냥. 이게 다시 마음이 응.
아, 저희 홍효 씨가 홍효 씨가 진짜 개인기 잘해요.
기대됩니다.
<laughs> 잠시만요.
포켓몬스터의 이상해 씨.
포켓몬스터의 이상해.
이 프로 시! 시!
시! 시!
시!
콘서트 문화창고 수요일 밤 열한 시 사십 분에 방송됩니다. 저희 조문근 밴드도 나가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희는 조문근 밴드였습니다.